오늘 묵상할 본문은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현대는 자기 피알이 일상이 되어버린 시대이다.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자기 피알을 잘 하지 못하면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을 피알하기 위해 별의별 방법들을 다 동원한다. 최첨단 에이아이 기술까지 활용하여 이미지를 관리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세상이 되었다. 이제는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흐름이 대세를 이루고 있다. 목회자들도 외적인 이미지와 노출의 비중이 커졌다. 그래서 성형을 하는 목회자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한다. 교회에서의 봉사만 해도 그렇다. 음지형 봉사보다 양지형 봉사를 선호한다. 대형교회일수록 이런 현상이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이 사실이다. 이러한 시대에 살고 있는 나에게 세례 요한의 대원칙이 큰 울림으로 다가온다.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 내가 결코 양보해서는 안 되고 잊어서도 안 되는 삶의 대원칙이다. 내 인생의 중심을 어디에 두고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이고 근원적인 선언이다. 세상은 끊임없이 나를 높이라고 부추기지만 자기 존재의 목적은 오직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데에만 있다. 사람들의 관심을 자신에게 돌리지 않고 오직 주님에게 맞추도록 하는 것이야말로 참된 제자의 영성인 것이다. 그렇다면 나는 지금까지 어떠한 원칙의 삶을 살아온 것일까? 주님을 섬긴다고 말은 하면서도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 또한 가진 적은 없었을까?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고 수도 없이 말은 하면서도 실상은 나는 흥해야 하겠고 주님은 쇠하여야 한다는 삶을 살아온 건 아닐까? 이런 정도까지는 아니라 할지라도 주님의 영광에 곁다리라도 붙어서 콩고물이라도 주워 먹으려 한 적은 없었을까? 겉으로는 겸손한 척하면서도 내심 사람들의 박수를 갈망하는 이중적인 마음을 가진 적은 없었을까? 솔직히 어느 것 하나도 아니라고 대답할 용기가 내겐 없다. 내가 잘 되어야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내 자식이 잘 되고 좋은 학교를 가고 출세를 해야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내가 망하면 주님의 영광을 가린다. 이런 말들을 얼마나 쉽게, 얼마나 아무렇지도 않게 하기도 하고 듣기도 하며 살아왔는지 모른다. 이런 것은 사실 철저히 인본주의에 물든 생각이다. 주님은 이런 것으로 영광을 받거나 잃어버리는 그런 분이 아니시다. 세례 요한이 가졌던 대원칙을 내 것으로 삼고 살아가는 삶 그 자체를 통해서 주님은 영광을 받으신다고 믿는다. 내 능력이 부족해도 괜찮고 내가 한미한 가문의 사람이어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 변변한 학위 하나 없는 사람이어도 좋고 무명의 사람으로 살다가 조용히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도 상관없다.
세례 요한이 가졌던 신앙의 대원칙을 가슴에 품고 그것을 실천하며 살아가기만 한다면 그로 충분하다. 연기자는 연기만 하고 홀연히 무대 뒤로 사라져야만 한다. 연기자에게는 자신을 부각시키는 것보다 그 연기를 통해서 대본의 스토리를 잘 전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런 면에서 세례 요한의 모습에 큰 도전을 받게 되는 것이다. 자신에게 쏠렸던 세인의 관심이 점차 예수님에게로 옮겨가는 상황이었다. 제자들까지 나서서 노골적으로 시기하고 질투할 정도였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전혀 요동하지 않았다. 자신의 신분과 한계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다. 자신은 결코 주인공이 아니며 오직 주님만이 주인공이심을 분명히 알고 있었다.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 이 원칙을 가지고 있었기에 그는 들러리의 기쁨으로도 충분히 만족할 수 있었던 것이다. 얼마나 멋진 인생인가. 많은 이들이 신랑의 기쁨은 알아도 들러리의 기쁨은 잘 모른다. 주인공의 기쁨에는 집중해도 조연의 기쁨에는 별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 나는 영원한 조연이고 나는 영원한 들러리이다. 오직 주님만이 주연이고 신랑이시다. 나는 한순간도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 세례 요한처럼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는 대원칙에 충실한 삶을 나는 부단히 살아가야만 할 것이다. 그리하여 나도 세례 요한처럼 들러리의 기쁨, 조연의 기쁨을 충만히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며 기도하게 되는 아침이다.